예, 저는 저녁에 아, 부아카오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라이브 방송도 많이 진행하지만 그래도 영상을 찍어서 또 업데이트를 또 해드리려고 이렇게 예, 나왔습니다. 같이 부아카오, 오늘은 부아카오 소이 육 워킹 스트리트를 영상을 담아서 여러분한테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부아카오는 아, 전 세계, 아, 전 세계 사람들이 예, 이 부아, 파타야 부아카오에 예, 몰려 있는 곳이죠. 그러니까 여기도 카오산과 같이 어, 작은 지구촌이라고 해도 예, 상관이 없습니다. 수많은 예, 전 세계 외국인들이 예, 이쪽 파타야에 예, 몰려오고 있죠. 예, 수많은 바들이 형성되어 있고 마사지 가게가 형성되어 있는 곳이 예, 부아카오죠. 예. <coughs> 그러니까 우리가 파타야에서 누가 살고 싶어하는 이유도 이렇게 다양한 선택의 폭이 넓은 지역이 태국에서는 부아카오가 제일 큽니다. 그래서 예, 많은 외국인들이 이 부아카오를 예, 선택하게 되는 거죠. 여기는 부아카오의 예, 핫한 곳이죠. 아, 부아카오의 아고고가 밀집되어 있는 엘케이 메트로입니다. 소이 엘케이 메트로. 그래서 부아카오의 핵심 예, 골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많은 외국인들이 아고고를 즐기기 위해 밤에 여기를 찾고 있죠. 여기는 부아카오의 예, 핫한 곳이죠. 아, 부아카오의 아고고가 밀집되어 있는 엘케이 메트로입니다. 소이 엘케이 메트로. 그래서 부아카오의 핵심 예, 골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많은 외국인들이 아고고를 즐기기 위해 밤에 여기를 찾고 있죠. 아, 그래서 아, 이 부아카오는 밤이 되면 예, 향락의 예, 도시로 변한 곳이죠. 밤과 낮이 예, 완전히 예, 딴 세상인 곳이 태국에서 부아카오입니다. 그래서 부아카오를 여러분들이 예, 많이 찾아주시는 것도 예, 하나의 여러분들이 미래를 꿈꾸는 계획에 예, 좋은 곳이라고 생각됩니다.
음. 아, 이제 우리가, 에, 부아카오의 중심지라고 할 수 있는 곳이요. 트리타운. 트리타운. 예. 그래서 여기 보면 맥도날드 앞이 트리타운이다. 트리타운이, 예, 파타야에서는 가장, 예, 핫한 곳입니다. 그래서 많은, 수많은 외국인들이, 아, 태국 여성들을 만나는 만남의 장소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예, 이곳은 부아카오 안에 있는, 예, 바 골목이죠. 트리타운 옆 골목. 예, 이곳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예, 맥주를 즐기고, 예, 자기만의, 예, 행복감을 느끼는 곳이죠. 그러니까 이곳이, 예, 부아카오의, 예, 어떻게 보면 멋진 곳이죠. 이곳이. 예, 다양한 사람들이, 예, 모여 있는 곳. 부아카오죠. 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예, 우리가 한마디로 얘기하면 천국 위의 파타야가 바로 소이 육입니다. 예, 그래서 수많은 전 세계 사람들이 소이 육에서 유흥을 즐기고 또 이곳에서, 예, 나름대로 자기 행복을 찾기 위해서 오는 곳이죠. 그래서 오늘 소이 육을 여러분께 함께, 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아, 이 소이 육은 정말로 음, 다양한 전 세계 인구들이 사는 곳이죠. 그렇지만 에, 이곳이 결코 에, 또 에, 여러분들의 어, 행복을 찾는 곳이 아닙니다. 이곳에서 수많은 외국인들이 이 유혹에 빠져서 한마디로 망해가는 과정의 소이 육입니다. 그래서 그걸 참고하시고 행복을 찾으러 왔다, 예, 지옥으로 빠지는 곳이 또 소이혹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소이혹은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